얘네들 뭐 하는 거야 지금?
응?
얘네들 봐봐.
뭐가?
얘네들
응,
뭐야? 이런 조합은 처음일세.
응,
그럼 아까 그 문짝 뜯는 거 얘네 둘이 공모한 거 아닌가? 그렇게 의심이 드는데?
그러게. 응.
갑자기 이렇게 절친이 될 수는 없고 뭔가를 일을 함께 벌였을 때 그 후에 올 수 있는 친밀감으로 지금 서로 엉덩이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?
갑자기 친구 먹었네?
응. 이런 건 없거든? 원수가 어떻게 또 갑자기 친목질을.
어떻게 친구를 먹어?
응, 친목질 하고 있어, 지금. 응. 아니, 조이하고는 좀 그래도 친목질 했었는데 해피하고 이런 조합은 또 좀. 도대체 이 침대포는 누구 거야? 응? 이게 주인이 불분명해졌어. 이거 원래 승리언니 사준 건데 해피가 차지해, 조이가 차지해, 응? 언니 거 탐식하고 그러더니 문짝 저거 다 뜯어놓고, 응? 여기 공모자 하나 또 나타났다. 얘도 참가했어.
만만치 않아.
어, 얘도 보통 요주 인물이고, 어?
만만치 않아.
<laughs> 얘도 요주의 인물 맞아. 어, 조심해야 된다니까 애들을 좀 우리가.